우리 부모님의 하루 어떤 모습인가요? 함께하는 오늘, 웃음이 있는 하루를 선물합니다. 믿음과 희망을 드리는 드림사회 서비스센터. 드림사회 서비스센터는 이천칠 년에 설립되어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다양한 사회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드림사회서비스센터는 돌봄이 필요한 이웃에게 사회서비스를 제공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안정된 일자리를 제공함을 목적으로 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장기요양 사업인 주간보호 서비스부터 바우처 사업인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까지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놀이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런 게 다 재미는 있어요.
아주머니들은 잘 사귀기가 힘들고 우리 젊은이 남자들은 다 친구야.
주간보호 서비스를 통해 낮 시간에 보호가 필요한 노인분들께 생활지도, 인지활동, 신체활동, 물리치료, 레크레이션 등 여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 네 대의 방문 목욕 차량을 보유하여 완주군 어디든 찾아가는 방문 목욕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저희가 가정을 방문해서 이 장애인하고 어머님이 못하시는 가사일, 은행 업무까지 다 봐드리고 있어요. 내가 이 방에 앉아 있으면 어디 갔냐고 찾아.
어르신들 안전한 그 하루를 보내고 어, 오후 시간에 탑승하실 때 그때 어르신들께서 오늘도 하루 애썼다, 수고했다, 그때 힘을 얻고 보람을 느낍니다.
드림사회 서비스센터는 매달 우수 인력 양성을 위해 직무능력 향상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합원이 곧 직원인 직원협동조합으로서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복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성과 진심을 다하는 드림사회 서비스센터. 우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요.